공격 시작 지점 적 발견.
컷. 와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Double kill! 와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! 어디야? 문 열어! 아! 아! 이거 어떻게 풀어?
궁극기 준비 중.
아! 시간 되나 이거?
게임을 찾았습니다.
겐지처럼 생긴 거 합시다. 어? 제트 한국인이네? 한국 출신. 한국 출신으로 신속하고 은밀하게.
네, 안녕하세요.
계세요? 들리세요?
예.
네, 반갑습니다.
저 이거 화면이 지랄났는데 이거 어떻게 해요?
그 모니터 한번 주먹으로 쳐보실래요?
<laughs> 아, 그게 아니라 이게 좀 많이 심해요.
그거 아니에요? 제가 이 판 끝나고 네이버 지식인 한번 써놔 볼게요.
아, 예. 예, 사이트 그거.
아씨, 아 약간 오버워치식 그거.
여기다. 에?
아 반응 속도 너무 개할배인데 니마 그냥 들어가면 안 돼요 이거? 답답해 죽겠네 이거. 가자! 뭐 뭐야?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디서 쏜 거지 이거? 아 아깝다 이거.
못 맞췄지로.
날아볼까?
못 맞췄지로.
와 아니 씨. 와 X나 안 맞네 그냥. 아.
앞쪽을 정찰한다.
아. 아 그냥 개돌 가. 니마 저 개돌 좀 갈게요. 너무 답답해가지고 안 되겠네. 나왔어. 다 돌았어. 다 돌았어. 님들아 들어가야 돼. 아, 이게 맞아. 나는 일로 와 이 새끼야. 일로 들어와. 개피 개피 개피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에이!
순 없나 보지.
All clear. 이게 맞네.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내게
이거 개사기인데요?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바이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총알이 없어. 오퍼.
오케이.
아 이거 TRG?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써볼게요. 뭐야? 잠깐만. 이건데? 이거야? 이래서 비싼 거구나. 아 먹어 먹어. 아니 아니. 아 저 궁 쓸게요. 고고링 고고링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 이걸 왜 같이 안 와줘? 아니 근데 이거 좀 해보신 분 있나? 저 지금 가능성은 있어요 혹시?
10초 남.
<laughs> 한 게임 할 때마다 느끼지만 동클님은 그나마 오버워치를 잘합니다.
내 도시가 날
아 또 각성하게 만드네. 강제로 각성하게 만드시네요. 오케이 확인했습니다. 아씨 다시 와 다시 와줘.
부르시지.
10년 <laughs> 이게 암살자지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!
돌아갖고 이렇게 가려고 했는데 화면이 안 돌아가.
공격 시작 지점 적 발견.
컷. 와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더블 킬! 한방 1타 2피. 와, 찢었어.
못 맞췄지롱.
아씨. 아!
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
아! 개새끼야 일로 와.
한 명 남았습니다.
씨발아 일로 와. 와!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! 어디야? 아! 문 열어 여기야. 아! 아! 이거 어떻게 풀어?
궁극기 준비 중. 껌이지.
아! 시간 되나 이거?
클럽.
이야! 씹캐리! 와, 도파민 때네 이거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또 이 해놨네 씨발놈들. 씨발. 아, 이거 저기다. B다 B. B B B B B B. 아닐지도.
뭐였지?
씨발 왔다 왔다 왔다.
네 상대는 나다.
뭐야 이거! 아, 수고했습니다. 아까 그 레전드였네. 아니 도파민 못되네 이거. 와. 이씨, 맵을 몰라가지고 이거 뭐야? 아, 왜 이렇게 쪼냐 그냥. 아까 들어가면 되는데 이렇게.
머리 조심.
<laughs>
눈 가려라. 눈 조심해.
아!
부끄러워.
아, 잠깐만 잠깐만, 야 장전만. 존나 아깝네. 근데 실력이랄 게 없어. 이걸로 싹 갈기면 돼요 그냥. 아, 뭐야 이건 또. 아니 씨발 몇 발을 갈아. 뭐 아니 뭐. <laughs> 그 레전드인데? 촬영팀인가 뭐예요 그냥. 뭐 찍고 계셨던 건가? 내셔널 지오그래피인 줄 알았네요. 아무것도 안 해 그냥. 궁 생겼다. 이게 궁이 이거예요 궁이. 자 이렇게 해가지고
좋아, 가자.
이게 이제 가짜 목숨. 됐어 됐어 됐어. 다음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자, 슈퍼 캐리. 와 존나 잘하네. 아 여기 꿀맛돌이네. 아 소문났네 여기. 웨이팅 보소. 씨발 뭐야. 아 씨발 장전하지마. 이리 와.
<laughs> 봤어 봤어 새끼야.
눈 가려라.
아 아니 왜 안 맞아? 아니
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이제 내 차례.
뭐야 이 새끼? 뭐임요 이거? 아!
못 맞췄지로. 못 맞췄지로.
아!
못 맞췄지로. 못 맞췄지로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못 맞췄지로.
아! 그쏘. 슥, 슥, 슥. 에이! 슥, 슥, 슥.
처치 완료.
<laughs> 슥. <laughs> 여기였네. 여기가 딱 척추 부분이었네. 지금 여기다가 밑밥 다 뿌려놔가지고 여기로 무조건 옴. 뒤졌다. <laughs> 뭐하냐? 뭔데 이거? 프레젠토 뭔데 이거? 한번 받아볼 걸 그랬나?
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씨발 나이스!
공격팀 승리.
<laughs> 이런 쥐새끼.
수고하셨습니다.
아이 수고하셨습니다.
뭐야, 벌써 끝났어?
아 총 바꾼 거 크레이지 변수. 와 이게 바로 신의 한 수. 아 도파민 어때네.